내 옆집에 있거든.
아, 기절.
오. 잡으러 가나?
잡아야지. 간만에 지금 방송인데 지금 이건 기회다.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강한 인상 하나 심겨주는 거야 지금.
어.
어디에요?
아, 아니다, 아니다. 잘못 봤다.
그래요. 어디고? 어디에요? 내가 총소리 좀 내볼까? 얼굴 좀 끌어볼까?
아니?
끌어볼게.
아니?
네, 끌어볼게.
어딘 줄 알고 꺼노?
아, 그러니까 총소리 내가 좀 불러드려야 될까 이가. 볼까?
괜한 짓 하는 거 아이가? 해보라며.
왜? 이제 불렀다. 이제 올게다.
아, 어.
어제 어디고?
여기, 여기.
어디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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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제?
2번 핑에 둘.
알았다, 알았다. 잘 숨어 있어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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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 더.
잠깐만.
한 더.
쓰지 마.
Nice. Nice. Nice.
<laughs>
월측이다.
시다 이제 오빠야 무섭노.
나도 무섭다. 굉장히 벌렁벌렁한다, 야.
어디 숨은지 모르니까 무섭다.
발소리.
뭐 어디?
잠깐만. 나 앞에.
하나만 더. 뒤로 뒤로 간다.
아이고, 씨.
뭐하노?
<laughs>
아, 뭐하노?
몰라. 나도 왠지 모르겠다. <laughs> 이 마우스 안 써, 이거. 씨. 에이, 개똑같은 마우스, 이거. <laughs> 왜 마우스 안 써, 이거.
뭐하노 지금? 거의 100 개핀데게.
<laughs> 에이, 씨, 무디 같은 마우스 이거 안 써. 이 선 뽑아야겠다, 이거. 에이. <laughs>
아이고 참말로 그 다 잡은 거를. 근데 저기 인사돌님은 경상도 사람이에요?
네, 대구입니다, 대구.
어?
우와.
저 대구인데?
네.
이야.
이게 아따님이랑 이거 말투가 저희 비슷해서 다. <laughs>
아, 이놈의 유튜브 알고리즘은, 아니, 무슨 경상도 사람만 싹 그거 하고 있노.
좋지 뭐 경상도 사람.
아니 좋은데 너무 <laughs> 아니 유튜브 알고리즘이 좀 이 대한민국 이 전국민 대상으로 좀 퍼져주면 좋겠구만은 경상도 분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왜? 아니다. 그 저기
<laughs>
이프로님 그때 그 서울분이랬다. 야, 뭐 경상도 다 모였네.
그래요.
반갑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 표커 아닙니까?
아, 어떡하고.
반갑습니다.
신비다는 좀 촌스럽다. 신비다.
반갑습니다.
<laughs>
뭐
오빠의 말투가 구수해가지고 경상도 사람들이 잘 들어온다 이가.
아니다.
저
맞죠?
제가 예.
죄송한데 장관님도 비슷합니다.
예?
그죠?
<laughs> 말투가.
올채 라떼가 억수로 맛있네.
체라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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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 미안해. 아이고, 거기서 그렇게 나오시면은
<laughs>
아니 사람을 치놓고
깜짝 놀랐어.
아, 잠깐만, 그러니까.
사람한테 거기서 나오면이라니.
잠깐만요.
어?
그러니까, 잠깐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무슨 이거 뭐 어?
<laughs>
뭐 방귀 낀 놈이 썩낸다더만은
<laughs>
사람이 말이야.
아니었어요. 고의가 아니었어요.
미안하다는 말부터 나와야 되는데 뭐 아니?
<laughs> 예, 저기,
아니.
내가 할 말이다. 아니 그 좀 일단 고정차가 있어서
네,
정중히 사과할게요.
아, 괜찮습니다.
아우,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나도 모르게 차가 글로 가버렸네.
잠시 경찰을 부를 뻔했어요.
<laughs>
저는 변호사 선임할 뻔했습니다.
<laughs>
국선 변호사로.
보험 사기단 아닌가요?
월급전이어가지고.
<laughs>
보험 사기단 맞지?
<laughs> 보험 사기.
아, 그건 이제 뭐 가해자 이제 그 사기다.
이제 그 저희가 아따님이랑 다 법정에서 만날 뻔했네.
<laughs>
뭐?
이렇게 까는 거가.
아프다.
입구까지도 못 가겠는데.
입국 컷이다, 입국 컷.
입구까지도 못 가겠다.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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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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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힘을 내. 조금만 힘을 내. 부딪혔다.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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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으악!
저 여자 구독자분들 안 계세요?
<laughs>
안 계셔.
야, 안 계세요?
안 계셔.
아, 참 외롭네.
그 참고로 내 채널은 남탕이다.
남탕이야.
어.
아, 난 좋지.
어?
<laughs>
아, 이프로님 왜 그러세요? 이프로님 여자시라고.
어?
이프로님.
진짜요?
어, 진짜요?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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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마. 진짜 여자면 어떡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저기 여자일 수도 있죠.
아, 여자시면은 제가 치킨 쿠폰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프로님 조용하시잖아.
<laughs>
아니야. 그 진짜 치킨 들고 올까 봐 겁나서 그래 지금.
지금 겁에 질린 거일 수도
어, 아,
그러니까.
있어요.
아,
아, 괜히 밝혔냐 이러면서.
아니, 나 그냥 쿠폰을 보내드린다니까?
직접 갈 기세라니까 보고 있으면.
내가 왜 가? 그 경찰한테 잡혀가 그러.
연사 쏘가.
진짜 진짜 여자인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1 hour later.
헐. 진짜세요? 이프로님 진짜 여자분이시네. <laughs>
야, 오빠 구독자가 여자도 있다이.
<laughs>
오, 축하 축하. 입이 귀에 걸렸어 지금.
<laughs>
<laughs> 입이 귀에 걸렸어.
아이고, 아이고, 이프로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진짜. 아이고.